대장동 일타강사 준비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준비하게 된 계기는 없고요.
예,
우리 서민들이 가장 지금 어, 아파하고 미래가 암담한 그 이유가 내 집 마련조차 할 수 없다라는 이 부패 이 공화국, 이거에 대해서 결국 국가 운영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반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캠프 내에서 우리가 정권교체 캠페인 하는 것도 결국 부동산 부패 공화국을 해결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꿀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자라는 게 우리가 정치하는 이유인데, 특별팀을 만들어서 우선 비리를 캐고 그 비리에서 나오는 교훈을 가지고 앞으로는 이런 것을 재발 방지할 수 있는 대안을 만들어서 그런 방식으로 대한민국을 변화시키자, 개혁하자라는 거기에서 특별팀을 만들었는데, 우리 특별팀 내에서 야, 이, 이게 무슨 사건이지? 해서 얘기를 우리끼리 짜장면 먹으면서 회의 칠판에 듣고 보니까 야, 우리끼리 보기에는 아깝다. 그래서 전국민 공개, 창고 개방 대방출을 한 거예요. 제가 거기서 특별한 얘기를 한 건 아니거든요. 핵심을 쉽게 얘기한 것 뿐인데 그런 점에서 국민들의 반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제주 지사님 하시면서 이제 뭐 그런 부동산이라든가
지사를 해봤고 검찰을 해봤고, 그래서 저는 제주지사 하면서 농지 투기, 그리고 중국인 투기, 그리고 기획부동산들의 필지 분할 쪼개기 온갖 그 투기 수법들에 대해서 그걸 막기 위해서 단속도 하고 제도도 고쳐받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무원과 업자들이 서로 짜고 특히 도지사들한테 유혹을 던지는지를 제가 너무나 겪어봤기 때문에 안 봐도 비디오 훤히 보여요.
예, 음,
왜 제 눈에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제 올라오셨는데 어, 소회부터 먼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정말 기회를 주신 우리 당원들하고 국민들한테 감사하고요. 아마 왜 굳이 원희룡을 선택했을까 늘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토론의 품격을 좀 올려달라. 아, 그리고 원팀이 되게끔 인신공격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쓰러뜨리기 이런 것보다는 우리 전체가 민주당보다 우위, 경쟁 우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좀 집중을 해달라. 이제 그런 점인 것 같고, 저 개인으로는 아무리 좋은 상품도 저 진열대 구석에 가 있으면 눈에 안 띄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일 앞에 진열대에 나왔기 때문에 이게 과연 어떤 상품인지, 그리고 국민들의 삶이나 국가 발전에 과연 어떤 정도의 성능이 있는 상품인지 국민들한테 제가 잘 보여드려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어, 올해의 히트 상품으로 대박을 치고 싶습니다.
네. 뭐 한 삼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이게 대반전이라든가 역전극의 어떤 계기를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계기가.
어, 우선 가장 가깝게는 경, 저, 경선 룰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 가지고도 네 명 자체의 순위가 바뀔 수 있는 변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치열한 경선 룰 지금 협상이 진행되고 있고요. 음. 저희는 가상대결을 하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결론이 나면 따르겠습니다. 음. 그 다음은 어, 대장동이라든지 아니면 서로가 워낙 네거티브가 심각한 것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떤 본선 경쟁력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지에 대한 안정감의 문제, 이런 것들이 될 거고요. 토론이 앞으로 일곱 번이 남아있거든요.
예, 일곱 번 남았.
근데 어저께도 네. 보셨겠지만 일 대 일로 사십 분간 붙여놓으면요, 그 안에서 많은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그만큼 국민들이 이제는 막연하게 여론조사의 어떤 분위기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나름대로 다 자기 생각과 판단이 있거든요.
예.
그걸 할 수 있는 판단의 근거가 생기기 때문에, 음. 그리고 사람의 생각은 비슷합니다.
우리 원희룡 지사님 후보님만의 강점 소개해 주시죠. 우리 강원도민들한테.
우선 이재명 후보와 대결을 해야 되는데요. 네. 정책 토론, 그리고 인간 대매 비교에서 저는 이재명하고 같이 붙여놓으면 십 분 내에 모든 게 압도한다는 걸 국민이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후보들은 다 훌륭하시지만 서로 어, 물고 물리는 어, 그런 점에서 전이 될 가능성이 많죠.
본선 경쟁력, 아까 조금 전에 이제 강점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본선에 원희룡 후보님이 나가셨을 때
범야권을 아우를 수 있는 보수의 정통성에 있어서 강점이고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중도로 나아갔을 때는 심지어는 이낙연 지지자들까지도 얼마든지 중도 확장으로 넓게 같이 아우름의 정치를 할 수 있다는 게 원희룡의 강점이죠.
합리적 보수, 개혁적 보수, 뭐 이런 이미지가 있으신데 스스로 생각하시는 보수의 가치는 어떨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보수는 한미동맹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라는 이 안보, 자유주의, 그리고 시장경제의 활력에 의한 경제성장, 이게 보수의 기본 가치이고 존재 이유입니다. 근데 이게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게 성공의 결과물을 가지고 부패하고, 그리고 자꾸 과거의 성취에 머물러서 과거에 안주한다라는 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이 보수가 갖고 있는 강점을 살리면서 부패하지 않고 깨끗한, 그리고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를 선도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보수가 돼야 된다.
저 강원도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저 용 우리 지사님의 대한민국에서 강원도가 차지하는 가치.
어, 저는 제주도랑 강원도랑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 옛날에 전국 제체전 할 때는 기타로 같이 묶였다.
아,
그래서 우리는 기타 공동체다. <laughs> 강원도와 제주도. 기타 조개 한과 어, 어떤 서름 또는 사회에 진출해서 갈 때 곳곳에서 부닥치게 되는 도세에 약하다는 것의 의미, 이런 걸 저는 너무나 뼈저리게 처절하게 알고 있죠. 어. 그래서 어떤 인재의 발탁이라든지 정치, 경제 모든 부분에서 그 기회를 예, 보다 더 어, 그 배려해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그다음 앞으로 발전 방향을 봤을 때는 제주랑 강원도랑 저는 방향은 똑같다고 봐요. 질적인 면에서는 똑같다. 대신 규모와 어떤 그 여건을 활용하는 면에서 다르다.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우선 첫 번째 관광. 제주가 지금 관광 휴양 도시로 가잖아요. 강원도도 수도권의 배후 관광지로서 어, 관광이 앞으로 어마어마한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그래서 수도권에서 어떻게 보면 한나절로 갈 수 있는 그런 면에서의 강원도 입지를 활용한 관광. 제주도는 외국 가는 맛이 나는 관광. 이렇게 해서 이걸 서로 특성을 살리면서 함께 대한민국의 관광을 끌, 끌고 갈 쌍두마차가 제주도와 강원도예요. 협력할 일도 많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에너지. 제주도도 지금 전기자동차, 풍력발전 가잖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탄소 없는 삶으로 갈 건데 앞으로 강원도의 그 저 넓은 땅과 풍부한 어떤 그 에너지 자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결국 대한민국의 에너지의 생산에 있어서의 보고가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또 다른 산업들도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미래의 청정 에너지의 어떤 그 기지로서 강원도가 역할할 수 있는 부분이고, 마지막 하나는 청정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생명산업과 연결된 브랜드를 가지고 수도권이든 외국이든 이런 소비지에다가 앞으로는 가치 소비거든요.
예,
가치 소비에 대해서 이미 훼손되지 않은 청정 환경을 갖고 있다는 어마어마한 이, 이 잠재력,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제주와 강원도가 서로의 특성을 살려가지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광, 에너지, 그리고 생명산업과 여기서 나오는 어떤 브랜드, 이 부분들을 함께 살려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좀 공약.
이 강원도가 그동안 수도권에 있어서 뭐랄까 희생은 하면서 사실 혜택은 덜 받았잖아요. 강원도에서 저 만약에 저 물 막아버리면 수도권 저 뭐 어디 가서 물 하겠습니까? 그다음 서울에서 지금 회색 콘크리트 건물 질리면 전부 지금 강원 저 강릉 경포 경포대 가고 있지. 이런 부분에서 수도권의 물과 에너지와 관광 자원을 공급하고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한 적절한 보상과 미래에 강원도가 청정과 생명과 휴양의 강원 특별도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대한 비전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 거기에다가 특히 접경 지역으로 인한 규제까지 있잖아요. 우리 선착순 가다 보면 앞으로 달려가다가 이제 뒤로 선착순 하면은 제일 밑에 있던 낙후된 쪽이 선두에 설 수가 있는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강원도가 그동안 도세가 약하고 낙후돼 있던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는 선두가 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국가 전략적인 투자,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되고요. 나는 큰 방향을 제시한 거고요.
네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아이템들을 오늘 얘기하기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앞으로 경선 끝나기 전에 제시하고 본선에 일 등으로 가게 되면 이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네네네. 예, 고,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 서면으로 받기로 하고.